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닭띠에게 큰 변동과 도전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목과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닭띠와 충돌하는 흐름이 형성되므로 예상치 못한 변화와 경쟁이 많아질 것입니다. 특히 사업이나 직장에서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지만 철저한 준비 없이 성급하게 움직이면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큽니다. 동업이나 계약 관계에서는 속임수나 법적 문제로 인해 금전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경쟁이 극심해지고 주변의 방해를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 조용히 실력을 쌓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수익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지만 동시에 지출도 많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기나 계약상의 문제로 인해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높으므로 금전거래나 투자에는 신중해야 합니다. 부동산이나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단기적인 수익을 고려하는 것이 유리하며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지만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이나 배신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연애 중이라면 관계가 급진적으로 변화할 수 있으며 결혼으로 이어지거나 반대로 완전히 끝나는 등의 극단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싱글이라면 뜻밖의 장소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지만 신뢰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가족 간의 갈등이나 친구, 동료와의 금전 문제도 발생할 수 있으니 인간관계에서 신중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과로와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 심장, 혈압, 신경계 관련 질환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지나친 업무 부담으로 인해 몸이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통사고나 날카로운 물건으로 인한 부상, 화재 등의 위험이 있으므로 특히 삼월, 유월, 구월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사주학에서는 각 띠에 맞는 물건들이 그 사람의 운세를 돕는다고 여겨집니다. 이런 물건들은 옛날부터 전해져 오고 있으며 고유의 에너지와 상징성을 지니고 있어 띠별로 적합한 물건을 착용하면 금전운, 건강운, 행운 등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닭띠가 몸에 착용하고 다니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금전운이 최대로 상승하는 첫 번째 물건은 붉은색 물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닭띠에게 강한 변동과 도전의 해가 될 것입니다. 사주학적으로 보면 을사년은 목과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며 닭띠와는 오행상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는 조합을 형성합니다. 불은 금을 단련하는 역할을 하지만 제대로 조화되지 않으면 금전적인 손실과 경쟁에서의 어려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 붉은색을 활용하면 불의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조절하고 금의 기운을 보호하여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붉은색은 전통적으로 재물과 명예를 불러오는 색상이며 특히 변화와 경쟁이 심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재물의 흐름을 붙잡고 기회를 극대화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붉은색 물건을 착용하는 방식에 따라 금전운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갑이나 가방에 붉은색을 활용하면 재물을 보호하고 뜻밖의 금전적 기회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붉은색이 너무 강하면 돈이 빨리 빠져나갈 수도 있으므로 붉은색 안감이 있는 지갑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피부에 직접 닿는 붉은색 속옷이나 양말도 몸의 기운을 보호하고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중요한 계약이나 금전적인 결정을 앞두고 붉은색을 착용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목걸이나 스카프 같은 붉은색 액세서리는 재물운뿐만 아니라 명예와 인맥운까지 상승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사업을 하거나 영업직에 종사하는 분이라면 붉은색 넥타이, 스카프 등을 활용하면 좋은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닭띠에게 있어 붉은색은 단순한 색상이 아니라 재물운을 안정시키고 금전적인 기회를 극대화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될 것입니다. 적절한 아이템을 활용하면 금전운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와 사업 운까지 상승할 수 있으므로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가 몸에 착용하고 다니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금전운이 최대로 상승하는 두 번째 물건은 호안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닭띠에게 강한 변동과 경쟁이 예상되는 해로 금전운의 기복이 클 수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 을사년의 기운은 닭띠와 상충하는 흐름을 형성하는데 이때 호안석의 토 기운을 활용하면 금전운을 안정시키고 재물을 보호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행에서 토는 금을 생하는 역할을 하므로 닭띠가 호안석을 착용하면 이천이십오 년의 불안정한 재물운을 조절하고 예상치 못한 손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황갈색과 금빛, 줄무늬가 특징적인 보석으로 부와 성공을 가져다주는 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돌은 강한 보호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재물을 모으는 힘을 강화하고 금전적인 손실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사업을 하거나 투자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 직관력과 결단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으며 예상치 못한 재정적 위기를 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호안석은 사기나 배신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 피해를 막아주는 역할도 하므로 금전적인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높은 이천이십오 년 닭띠에게 매우 유리한 보석입니다. 이러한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호안석을 팔찌 형태로 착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손목은 사주학적으로 기운이 흐르는 중요한 통로이며 손을 통해 금전 에너지가 빠져나가거나 들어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손목에 착용하면 재물운을 몸 안으로 흡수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오른손에 착용하면 돈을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지고 왼손에 착용하면 지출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 자신의 재정 상황에 맞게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중요한 계약이나 투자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호안석 팔찌를 착용한 상태에서 진행하면 직관력과 판단력이 향상되어 손해를 줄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결론적으로 닭띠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호안석을 착용하면 강한 불의 기운으로 인해 흔들릴 수 있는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조절하고 재물을 모으는 힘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팔찌 형태로 손목에 착용하면 에너지가 효과적으로 작용하여 금전적인 안정과 성공을 더욱 확실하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전운을 상승시키고 재정적인 보호막을 만들고 싶다면 호안석 팔찌를 꾸준히 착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닭띠의 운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금의 기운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해 행운의 색상은 흰색과 금색으로 이는 닭띠의 본래 기운을 안정시키고 불의 영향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면 빨간색과 보라색은 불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 갈등과 충돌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에게 좋은 숫자는 사, 육, 구이며 반대로 일과 칠은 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행운의 아이템으로는 호안석과 백호석 같은 원석 팔찌나 금속 소재의 액세서리가 적합합니다. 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며 섣부른 결정을 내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기 개발에 집중하고 꾸준한 노력을 지속하는 것이 올해 운세를 긍정적으로 이끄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신뢰를 쌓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좋은 인연을 맺고 유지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직장 내 경쟁에서 감정을 앞세우지 않고 전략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까운 사람들과의 금전거래는 되도록 피하고 재정관리를 철저히 하여 예상치 못한 지출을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과로를 피하는 것이 필수적이며 정신적인 안정 또한 중요하므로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닭띠에게 도전과 변화의 해이지만 그만큼 성장과 기회의 문도 열려 있습니다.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므로 신중한 판단과 인내가 필요하지만 자신의 능력을 갈고 닦으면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흔들려도 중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나아간다면 좋은 재물 운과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실수에 연연하지 말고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뜻밖의 행운과 성취가 찾아올 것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천이십오 년은 당신에게 더 큰 기회가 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